지금 제 차에 노랑 할미새가 찾아왔는데요. 이 녀석이 제 차에 들어오려고 지금 30분째 저랑 밀당 중이에요. <laughs> 굉장히 귀여운 노랑 할미새입니다. 이게 여름 철새예요. 지금 4월 달부터 우리나라를 찾기 시작하는 그런 여름 철새고요. 이런 시내 물가를 좋아하는 노랑 할미새입니다. 이게 제 차에 창문을 열으라고 계속 와서 이렇게 제 창문을 두드리는 노랑 할미새입니다. 귀엽죠? 창문을 살짝 열어주면 살짝 도망을 갔다가 또 창문을 닫으면 다시 다가오고 있는 밀당의 고수네요. 제가 지금 이거 노랑 할미새, 아, 귀엽다. 산주 아저씨랑 놀러 왔니? 여기. 제가 요거 예쁘게 편집해서 다시 올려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 실방을 처음 해봐가지고 핸드폰으로 뭔가 좀 부드럽게 되질 않네요. 이거 어떻게 끄는 거지? 어디 보자.